킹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픈 the gate 킹덤!
안녕하세요, 킹덤입니다.
안녕하세요, 킹덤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그래 그래.
안녕하십니까?
아니, 손주볼 되는 예쁜 총각들이 나한테 왔구나.
저는 킹덤의 리더 단이라고 합니다.
아, 리더야?
네.
저는 킹덤의 막내 자한이라고 합니다. 한, 네.
자한.
저희가 또 저희 그룹이 전 세계에 있는 문화를 또 K-POP으로 재해석하는 그룹이라서 저는 한국의 단군 왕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자한이라는 왕이 또 외국에 있어요. 그래서
단영 같은 경우는 변화의 왕국, 저는 태양의 왕국을 맡고 있습니다.
오, 아라비안
아마 전 불타지 않을까. <laughs> 엔딩 때 이제 마지막에 불타가지고 끝내지 않을까, 파이어로.
에집트나.
보통 이제 뮤직비디오 찍잖아.
응.
사장님, 김용림 씨 뮤직비디오 출연한 적 있어요?
응. 아, 우리 친구 얘기는, 아이, 그때는 뮤직비디오라는 게 별로 걔가 젊었을 때는 없었어.
아, 나 궁금해서 그래.
알바생.
제발 그만 그만 그만해.
날 얘기하지 말라니까.
오늘도 시작되는
아이고, 아이고, 사랑합니다.
뮤직비디오가 사실 특히나 그룹 같은 경우에는 찍는데 굉장히 고생들을 많이 하는데 이번 뮤직비디오 찍으면서는 뭐 기억나는 거 있어?
그쵸. 겨울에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너무 추운 거예요.
그지?
그래서 세트장에 불을 막 이렇게 피워놨어요.
어.
근데 이제 한복을 입고 있잖아요. 이게 옷이 타면 안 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가까이 가가지고 거기 막 손을 막 이렇게 대면서 야, 너 그러다 너 손 타, 손 타!
가까이 가면 오그라들지.
아, 타도 돼, 타도 돼! <laughs> 이러면서 이제 막 했던 기억이.
그래. 그런데 이렇게 가수는 몇 살에서부터 도대체 하려고 그랬었어?
저는 이제 중1 때, 네, 14살 때 처음으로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그래, 고향은 어디니? 아니, 그럼 전주에서
네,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내가 일본 시대 때 태어났다 이러면 그러면 더 놀라지 않니?
농담 아니고 실제로 일제시대 때 태어나셔서 사셨어. 진짜야.
그러면
존경합니다, 사장님.
<laughs>
저희, 예.
그 흔히 말하는 약간
너네 어머니 한 50대시지? 엄마들이.
저희
네.
두 엄마가 다 50대?
어머님 40대.
40대?
네, 네.
아이고, 꽃띠 엄마를 뒀구나.
제가 첫째 21살.
너네 엄마가 우리 딸보다도 젊었다. <laughs> 너는?
저 두바이에서 유학을 하다가.
아니, 한국이지?
네, 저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이지?
네.
네.
어렸을 때 이제 가족이 다 같이 이민을 가가지고
아, 두바이로 이민을 가셨었어?
막 거기 가면은 막 금자판기 이런 거 팔고 입고 막.
금 자판기?
네.
자판기에서 금이 나와?
네네, 금이 나와요.
어, 진짜?
네, 이거는 사실입니다.
아, 그 뭐를 넣어야 금이 나와?
돈이요.
아니, 지폐?
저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좀 수록곡 중에 이런 좀 슬픈 한국의 노래가 있는데 그냥 한 5초 단위로 거의 자 이제 울어주세요 이런 걸 하는데 이게 어떻게...
그럼 갑자기 울어주세요 그런다고 눈물이 무슨 수도꼭지처럼 나오는 건 아니지. 근데 나는 그래, 가수들은 훨씬 그게 감정이 좋을 것 같은데.
보여줘. 자, 잘 봐.
네.
자, 지금부터.
예, 너를 보면 눈물이 나니?
어?
너를 보면 웃음이 나가지고 얘네들을 보면 애처롭고, 아 얘네들이 밥이나 제때 먹고 다니나 그러면은 눈물이 금방 나.
어우, 싫어!
어우,
소름 끼쳤어, 나 방금.
그럼
나한테는 한 번도 안 온 줄 알았는데.
아, 왜 그러세요?
눈물 나지.
아,
가엾어. 이렇게 엄마 마음 같아가지고 금방 아 얘네들이 밥이나 제때 먹나 이런 생각으로 눈물이 나지.
무슨 진짜 장난이다. 와, 휴지 좀 줘야
여기 있어요.
준비해갔어요? <laughs>
꼰대 할매에서 이제는 꼰대 다방의 사장님이 됐습니다.
모처럼 백수에서 알바생으로 신분 상승했으니까요. 저 실직되지 않게 다방 안으로 빨리 들어와. 요 안으로 들어와.
할매가 다방 차렸으면 당연히 와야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제발.
오늘도 시작되는 꼰대 라떼.